안녕하세요. 케니입니다. 어, 피큐더블유이알 이거 영어 이름 하나 정하셔야겠는데요. <laughs> 큐더블유이알님의 숙제를 삼월 이일자 숙제를 좀 볼 것 같은데 어, 통계를 볼게요. 숙제는 굉장히 적었겠죠, 양이. 왜냐면은 처음 시작했기 때문에 오늘 한 거야 뭐 그냥 세 카드 몇 개 본 거 정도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하루에 세 카드 스무 개, 그 다음에 최대 카드, 리뷰 카드 최대 개수는 이백 개로 정해져 있어요. 초기 설정 값은. 그래서 지금 총 받은 구십팔 개의 정보 뭉치들, 낱알들 중에 스무 개만 보신 거예요. 그리고 오늘 여기까지 하시는데 걸린 시간은 구 분 하셨네요. 그래도 조금 하셨네요. 음, 한 것들을 보자면 제가 이걸 다 분석하진 않는데 어차피 양이 적으니까 좀 볼게요. 이런 것들 글쎄요. 어, 쉬운 버튼 말고 좋은 버튼만 쭉쭉 눌러서 가셨고요. 여기에서 어려울 만한 게 뭐가 있을까요? 글쎄요. 이런 거? 아니요. 이것도 어렵지 않았다고 하셨고 이런 것들 다 쉽게 쉽게 하실 거고 how long이 바로 안 나왔을 수도 있나요? 그것도 아니시고요. 일단은 쉬운 것만 쭉 나왔어요. 그죠? 이 숙제 양이 좀 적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점점 stack이 돼요. 오늘 지금 보신 스무 개의 카드는 리뷰 카드가 없는 상태에서 파란색 카드만 스무 개, 영, 영 이렇게 떴단 말이에요. 근데 내일부터 조금씩 조금씩 이게 늘어나요. 지금까지 배웠던 것들이 stack되기 시작합니다. 그러면서 그래프가 달라지기 시작할 건데 지금은 설명드려도 아마 조금 이해하시기 힘들 수도 있어요. 예를 들어 제 걸로 설명을 드리자면은 통계를 보시면은 제가 지금까지 총 봤던 카드 개수가 이미 칠천사백육십사 개를 제외한 이 정도 되기 때문에 그냥 뒷자리 떼고 생각을 해도 한 삼, 사, 칠, 한 칠 정도 나오나요? 그러면은? 음? 아, 육백, 육백 개 정도 나오잖아요. 육천 개 정도 나오잖아요. 그 육천 개 정도의 카드 중에서 내가 슬슬 잊을만 하다라고 판단되는 카드를 보여주기 때문에 점점 가면 갈수록 이게 양이 점점 불어납니다. 그래서 지금 좀 쉬엄쉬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네, 그건 거기까지 봤으니까 이제 다른 걸 좀 볼까 하는데 동사표 오늘 해서 보내신 거 이거를 제가 좀 볼게요. 딱히 틀린 부분 없을 것 같은데 I do the dishes랑 did, will, doing, I have done the dishes, I do not, did not. 이거 약간 이게 맞아? 라는 의심 약간 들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Do I do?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do가 두 번 들어가는 게 맞아? 이런 식으로.
틀린 거 없습니다. 이렇게 다 됐는데 삼 인칭 단수가 약간 헷갈리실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오늘 문장을 뽑을 때 삼 인칭 단수 쪽으로 뽑으라고 말씀을 드리거나 아니면 제가 그냥 만들어주거나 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 하셨으니까 숙제를 조금 더 늘려갈게요. 해야 될 것들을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점진적으로 드리고 있어요. 한 번에 다 드리면은 복잡해요. 힘들고. 네, 여기까지는 잘하고 계십니다. 동사표는 제가 볼 때 슬슬 안 해도 되는데 제가 봐야 될 거 이제 몇 가지만 좀 더 확인할게요. 네, 여기까지 숙제 첨삭 드리겠습니다. 첨삭할 것도 없네요, 지금 현 시점에.